안녕하세요. 충북 옥천의 귀촌에서 삼 년째 살고 있는 남편쟁이입니다. 어, 제가 얼마 전 영상에 그 한달살기 프로그램이 사월 달에 대부분 이제 시작을 한다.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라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올해는 좀 빨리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이월 달부터 접수하는 데가 나타났어요. 강원도 영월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이월 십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접수를 받고 있어요. 딱 열 팀을, 열 팀을 접수 받고 있는데 숙박비는 무료고 월에 삼십만 원 활동비를 지급을 한대요. 활동비 그러면 뭔가를 해야 되겠죠. 뭔가 활동을 하라고 삼십만 원을 주겠죠. 근데 이 활동이라는 게 작년에 보면은 어우, 되게 좀 뭐라 그래 빡빡했거든요. 일정이 좀 빡빡했어요. 하루에 뭐 두 건을 올려야 된다 뭐 이런 데도 있었으니까. 근데 여기는 일주일에 두 건이더라고요. 일주일에 두 건. 이 두 건이 뭐냐 그러면 에스엔에스에다가 이제 게시물을 올리는 거죠. 그 관광지나 이런 뭐 음식점이나 뭐 이런 데를 다니면서 어, 여기 맛있다 아니면 여기 이쁘다 이런 내용을 이제 포스팅해라. 하루에 두 건을. 그랬었는데 여기는 일주일에 두 건만 하면 된대요. 그리고 유튜브를 하시는 분도 이제 계실 수 있으니까 유튜브는 일주일에 한 건만 올리면 된다. 오 분 이상 길이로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. 제가 그 공고문을 보다 보니까 궁금한 내용이 있어가지고 그 연락처가, 그 담당자 연락처가 있길래 그쪽에다 연락을 해봤어요. 그래서 이것저것 좀 물어봤는데 그 물어보는 과정에서 어, 추가적인 내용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귀에 쏙쏙 들어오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어떻게? 그 공고문을 같이 보면서. 예. <laughs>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? 여기 네이버에서 영월군 농업기술센터를 검색을 하시면 돼요. 여기 돋보기를 누르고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딱 나오죠? 여기를 들어갈게요. 영월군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예요. 여기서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공지사항에 여기 네 개의 공고문이 보이죠? 여기 지금 두 번째에 있긴 한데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공고문들이 이제 계속 올라오다 보면은 이게 여기 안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때는 여기 더하기 모양 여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공고문들이 쭉 나와요. 여기 두 번째 보이죠? 천사십오 번 이천이십삼 년 한영월 먼저 살아보기 참가자 일 기 모집 공고, 여기를 딱 들어갈게요. 작성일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, 조회수 백팔십삼 회, 경쟁률이 조금 있겠네요. 그죠? 백팔십삼 명이 봤으니까 뭐 전부 다 지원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열 팀 이상은 될 것 같은, 예, 그런 느낌이네요. 제목 이천이십삼 년 한영월 먼저 살아보기 참가자 일 기 모집 공고. 내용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에게 귀농귀촌 주거공간 제공 및 관광자원 투어 기회를 제공하는 한영월 먼저 살아보기에 참여할 참가자를 다음과 같이 모집합니다.
신청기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 금요일부터 이월 이십삼일 목요일까지 십 일간 한대요. 모집 규모 열 팀, 한 명에서 두 명으로 되어 있죠. 그러니까 한 명도 되고 두 명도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지원 내용, 주거공간 제공 및 활동비 월 삼십만 원 지원. 신청 방법, 우편, 팩스, 이메일, 방문 접수. 여기 이메일 주소도 나와 있죠. 이렇게. 제출 서류, 참가 신청서 및 사업계획서 등 일부라고 되어 있는데 이 내용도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파일, 그리고 세 개가 나와 있는데 여기 돋보기 모양 여기로 눌러보면은 아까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나와 있거든요. 일 개월간 미리 거주하면서 농촌 이해, 영농체험 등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연수비 및 주거공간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운영기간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일 개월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담당자분하고 제가 통화를 해보니까 이 개월까지 연장이 가능하대요. 그러니까 두 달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운영 규모 열 팀, 팀별 한 명을 원칙으로 하나 두 명은 최대 세 팀까지 모집이라고 되어 있죠. 요 내용은 한 팀당 한 명이 원칙이긴 한데 세 팀 정도는 두 명씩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. 지원 내용은 주거공간 제공 및 활동비 삼십만 원 지원. 주거공간은 관내 농촌체험 휴양마을 숙소로 자율 배정함, 향후 간담회 개최라고 되어 있는데 그 열 팀이 한 군데 마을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열 팀이 일곱 개 마을에 나눠져서 이제 배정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이 부분을 담당자분한테 좀 여쭤봤거든요. 그 대부분 이 한달살기 프로그램이 펜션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는데 여기도 그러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래요. 그냥 일반 주택이래요. 일반 주택 지금 뭐 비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농촌체험 휴양마을 요런 거. 그러면 한 채에다가 뭐 만약에 방이 두 개면 두 팀을 집어넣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게 아니고 무조건 한 채당 한 팀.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한 집당 한 팀만 배정한다 이렇게 하더라고요. 어, 괜찮죠? 모집 대상, 현재 영월군에 거주하지 않은 영월 살아보기 희망자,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후 기준 주소지가 영월군 인자는 제외. 여기 지금 별표가 쳐져 있는데 이 부분이 조금 이제 거슬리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귀농 귀촌 체험 프로그램 및 관광 체험 특성을 고려 에스엔에스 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엠지세대 만 십팔 세에서 사십오 세 이하를 주 타겟층으로 우선 선정하여 모집이라고 되어 있는데, 예, 이 부분이 좀 그렇죠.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물어봤어요. 만 사십오 세 이하로 되어 있는데 그 이하만 지원할 수 있는 거냐 했더니 그냥 우대 사항이 그렇고 나이 제한은 사실 없대요. 왜? 그 사십오 세 이상인 분들도 에스엔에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. 예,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엠지세대들이 왕성하게 활동하니까 조금 약간 우대를 둔다 뭐 이렇게만 얘기한 거지 사실상 나이 제한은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바로 여기에 대해서 또 물어봤어요. 재차 물어봤는데 한 팀당 두 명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러면 한 팀은 에스엔에스를 할 줄 알고 한 명은 이제 그거를 할 줄 모르는 만약에 뭐 부모님이나 이런 분들을 같이 모시고 가도 되냐 했더니 예, 그거는 전혀 상관이 없대요. 예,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본인이 에스엔에스를 할 줄 모르시더라도 자제분이나 아니면 그 지인들, 그 할 줄 아시는 분들하고 같이 가면 되는 거죠. 그죠? 제출 서류 및 접수 방법은 뭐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예, 그 내용과 같고요. 심사 방법 및 결과 발표, 심사 절차는 접수받고 자체 평가하고 개별 통보한다. 심사 기준은 지원 동기, 여행 계획, 홍보 계획 등 사업 계획서를 토대로 평가 선정. 결과 발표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날 금요일 날 한다는 얘기예요. 여러분 지원 동기, 여행 계획, 홍보 계획서 등은 그 양식이 따로 있더라고요. 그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참가자의 의무사항, 개인 에스엔에스라고 그러면 블로그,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그리고 유튜브도 해당이 돼요. 그런 에스엔에스에 체험 후기를 올리면 되는 거예요. 얼마나 올려야 되냐? 일주일에 이 회 이상 올리면 된대요. 일주일에 두 번만 올리면 된다는 얘기죠. 단 유튜브는 오 분 이상 길이의 동영상을 주 일 회 하면 된대요. 그리고 농촌 일손돕기 체험 프로그램 참여 월 일 회, 예, 한 달에 한 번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요 조건들이 작년에 비해서는 많이 완화됐어요. 예전에는 뭐 백 시간도 채워야 되고 막 그랬었는데, 예, 이제는 되게 좀 간단해졌어요. 간소해졌어요. 이 안내사항에 보면은 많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은 신청서 계획서에 허위 사항을 기재하거나 내용이 누락된 경우에는 심사에서 제외될 수 있으며 관련법에 의거 처벌 및 보조금 환수 조치할 수 있음. 어이구, 무슨 법까지 나오고 그러네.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열심히 해야 되겠죠. 그죠? 기타 자세한 사항은 농업기술센터 귀농귀촌팀, 여기 연락처가 있죠. 저도 여기다 연락을 해가지고 물어봤어요. 궁금한 내용을. 그러니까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은 여기다 연락을 하시면 되겠죠. 여기 참가 신청서를 이렇게 딱 다운받아 보니까, 어, 신청서가 총 네 장으로 되어 있어요. 잘 보이시나? 모르겠네. <laughs> 이렇게 네 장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참가 신청서 보니까 뭐 어려운 건 없네요. 뭐 이름 적고 연락처 적고 주소 적고 직업 적고 뭐 지원 동기 적고 뭐 요 정도. 여행 계획서에는 여행 계획하고 홍보 계획 이렇게 이제 두 란이 있는데, 여행 계획은 내가 어디 어디 갈 거다 뭐 이런 내용을 쓰면 되겠죠. 그리고 홍보 계획에는 에스엔에스에 어떻게 올릴 거다 뭐 이런 내용을 쓰시면 될 것 같고, 이것도 그렇게 뭐 어려운 것 같지는 않고요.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, 뭐 이거는 좀 약간 형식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개인정보법에 의거해서 이제 받는 서류니까 이런 건 뭐 다른 데서도 많이 봤죠. 서약서, 이거 서약서를 뭘 또 서약을 해야 되나? <laughs> 이 내용을 보니까 뭐 홍보 계획을 제대로 이행하겠다 뭐 요런 내용이고, 그리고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겠다 뭐 요런 내용이더라고요. 이 서류 네 장을 작성하셔가지고 이메일로 보내셔도 되고, 뭐 우편으로 보내셔도 되고, 거기 직접 찾아가셔가지고 예, 접수를 하셔도 되겠어요. 그리고 여기 세 번째도 보면은 여기에는 운영 계획이 써져 있는데, 이 군에서 어떻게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. 일곱 개 마을에 열 팀을 이제 배정을 하는 거죠. 골고루. 그러니까 어떤 마을에는 이제 두 팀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죠. 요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고요. 여기 주요 내용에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귀농 귀촌 인구를 유입시키겠다. 요런 뭐 요런 얘기예요. 주거 사용료는 그 마을에다가 이제 군에서 지급을 하는 거죠. 한 팀당 오십만 원을 지급하네요. 그러니까 최대 백만 원. 만약에 두 팀이 들어가면 이제 백만 원이 지급되는 거고, 활동비 삼십만 원 참가자에게 지급, 프로그램 종료 후 한달살기 프로그램이 끝난 다음에 준다는 얘기죠. 여기 뭐 참가자 의무사항 이거는 아까 다 말씀드린 것 같고, 여기 모집 계획, 참가자가 이제 신청하는 모집 기간이 나와요. 여기 지금 현재 지금 요거 하고 있는 거죠. 이십삼 년 이월 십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열 명. 그게 지금 일 기를 진행하고 있는 거고, 이 기는 사월 십일 날 시작하고, 삼 기는 유월 십이일, 사 기는 칠월 십일, 오 기는 팔월 구일, 육 기는 시월 십일 날 지급을 하네요. 이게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섯 번을 하더라고요. 여섯 번을. 그러니까 요번에 만약에 접수해가지고 안 됐다 하더라도 다음에 또 하면 되겠죠. 그러니까 요 기간을 잘 이제 기억해 두셨다가 아니면 저장해 두셨다가 요 시기에 맞춰가지고 신청 접수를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번에 안 됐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고 다음에 또 하면 되겠죠. 될 때까지 하는 거죠, 뭐. 그죠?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른 지역도 또 할 수 있으니까, 예, 그런 지역도 있으면 제가 또 그것도 찾아가지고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